자, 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 광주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단독주택 하나 소개를 해드릴 생각입니다. 도로 면적 23평이 제외된 알땅이 91평, 그리고 1, 2층 연면적이 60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층 바닥 면적이 아주 넓게 잘 나왔는데요. 약 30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층 공간도 아주 넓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벙커 주차장에 차량 2대 주차 편리하게 할 수 있는 공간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방 4개의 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욕실도 3개를 갖추고 있는 아주 넓은 평형대의 단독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분양가는 전화 문의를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실입주금도 같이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현리는 분당과 초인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차 15분 정도의 서현역, 그리고 자차 한 10분이면 율동공원까지 다채롭게 이용이 가능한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신현리 중에서도 고가의 주택이 밀집되어 있는 명문세가 단지 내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고급 단지들이 균형성 있고 조화롭게 잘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신현리 명문세가 내에 위치한 예쁘게 잘 나온 단독주택 지금 영상으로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명문세관의 단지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고급 주택들이 밀집이 되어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보실 세대는 이쪽 세대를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세대는 지금 벙커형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차량은 2대가 편리하게 주차 가능한 공간이 잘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자동 셔터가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이나 겨울에도 차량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주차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주차장에서 바로 실내로 진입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는 계단 밑을 이용한 창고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잘 쓰지 않는 물건들 배치가 가능하겠습니다. 이쪽에는 4채널 CCTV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정원을 잠깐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정원으로 나왔습니다. 정원도 나쁘지 않은 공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충분히 가꾸실 만큼 정원이 잘 확보가 되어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원수도 보시는 것처럼 충분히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손을 보시면서 정원을 가꾸신다면 조금 더 예쁜 정원으로 탈바꿈이 가능한 그런 공간까지 잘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거실 앞 공간입니다. 또 이쪽으로 보시면 대형 데크 테라스가 시공될 예정입니다. 지금 한참 시공 중에 있는데요. 이쪽은 주방 문을 여시면 이 넓은 데크 테라스로 나올 수 있는 공간이 잘 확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지금 화강암으로 마무리된 바닥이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정원은 거실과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구조로 잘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자, 오늘 보실 외관입니다. 외관은 총 2층 구조고요. 아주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외벽 마감재는요, wide mono long tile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견고하게 집을 잘 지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보여지는 전망도 막힘없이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자, 해당 세대에 도시가스 인입이 되어 있고요. 상수도 그리고 오폐수까지 직관으로 기반 시설들이 아주 잘 만들어져 있는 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상수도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 벽면을 보시면요, 지금 보강토 작업을 해놨는데요. 이쪽으로는 다 이렇게 방부목으로 울타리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자, 감안하시고요. 실내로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왔던 실내입니다. 실내 문을 보시면 두꺼운 방화문으로 잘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고급형 디지털 도어락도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입니다. 현관 바닥 전실이 꽤 넓은 구조로 잘 만들어져 있는데요. 지금 바닥은 테라조 타일, 그리고 왼쪽 편에는 키 큰 신발 수납장 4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4칸 되어 있고, 자, 중앙부에는 전신 거울 흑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출하실 때 전체적으로 옷점검이 편리한 구조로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자, 오른쪽 편에는 앉으셔서 신발 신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도 신발 수납장이 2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 수납장은 총 6칸이 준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위 상단에 보시면 위에 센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자동 문으로 활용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자동으로 문이 열리고요. 내부로 한번 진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세대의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개방감이 아주 뛰어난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잠시 간략하게 집 구조 설명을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들어오시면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에는 이렇게 2층으로 갈 수 있는 계단 마련되어 있고요. 계단 옆쪽으로는 이렇게 주방이 마련이 되어 있네요. 자, 주방 안쪽으로 보시면 다용도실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이 다이닝 공간입니다. 그리고 자, 예쁜 파티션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경계로 거실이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거실도 아주 넓은 공간으로 잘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이죠. 이렇게 보시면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층고가 아주 쾌적하면서 예쁜 구조로 되어 있는 오픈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현관 들어오셔서 자, 아트월 뒤쪽으로 보시면 넓은 방이 1층에 한 칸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1층 욕실이 준비되어 있는 구조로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은 넓이와 폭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아주 대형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세대는 현재 소파월이나 아트월이 별도로 구분되어 있지 않는 공간입니다. 자, 각 가정에 맞게끔 소파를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아주 개방감이 돋보이는 천정까지 보이고요. 자, 천정 상단부에는 예쁜 벽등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을 소파월로 볼 때 대형 소파 충분히 배치 가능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LG 하우시스 이중 페어 유리로 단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아트월입니다. 아트월 공간도 대형 TV 배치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방감 넘치는 2층 구조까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다음은 주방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화이트 클의 모던한 싱크 공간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냉장고 양문형 2대입니다. 양문형 2대 배치할 수 있는 냉장고 부스칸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상단부에는 널찍하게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되어 있고, 자, 맞은편입니다. 맞은편으로 보시면 넓은 조리 공간과 식탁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자, 이쪽은 간단하게 식사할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인덕션 2구, 그리고 하이라이트 1구짜리 전기 레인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프랑크 제품의 넓은 원형 후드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대면형으로 잘 갖춰져 있고요. 자, 상하부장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모자람 없이 잘 갖춰진 것 같습니다. 자, 조리 공간도 널찍하고요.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환기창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널찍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SK 매직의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모든 주방 싱크 가구는 한샘 정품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조리 공간 맞은편으로 위치한 다이닝 공간입니다. 자, 다이닝 공간 널찍하게 잘 빠진 것 같고요. 6인용 식탁까지 충분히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도 여유롭고 동선에도 지장이 없는 공간을 잘 만들어 드린 것 같습니다. 자, 이쪽 전창으로도 바깥 테라스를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잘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천정에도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공간 다 보셨고요. 그 다음에 주방 안쪽에 위치한 다용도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꽤 널찍하게 잘 나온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보조 싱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상단에는 2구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수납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공간에는 토스트기나 커피 머신 두시면 조금 더 세련되게 공간을 연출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환기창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자, 넓은 구조고요. 자, 이쪽으로는 세탁기 그리고 빨래 건조기 이렇게 설치를 하셔도 될 넉넉한 공간이 마련이 잘 되어 있고요. 자, 주방 공간과 거실 공간 다 보셨고요. 1층에 마련되어 있는 방으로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층 방입니다. 이렇게 침실로 사용하시기 모자람 없이 넓은 공간으로 잘 만들어져 있고요. 자, 이 방만 아쉽게 시스템 에어컨은 보이지가 않고요. 이쪽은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밖으로 보여지는 전망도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1층은 원목마루로 시공을 다 해놨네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1층 방 바로 옆으로 마련되어 있는 1층 욕실입니다. 1층 욕실은 이렇게 샤워 파티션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하게 샤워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환기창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공간도 널찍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세면대와 변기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가 편리한 샤워기까지 잘 시공을 해드렸네요. 자, 이렇게 1층 공간 다 보셨습니다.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2층은 원목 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난간도 아주 안전하게 잘 만들어 드린 것 같고, 자, 폭도 아주 좋은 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층으로 진입했습니다. 역시 오픈형 구조다 보니까 개방감, 시야감은 아주 압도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구조 잠시 설명을 드리자고 한다면요. 제가 올라왔던 계단입니다. 계단 위층에는 아주 예쁜 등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픽스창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올라오시면 오른쪽 편에 방이 두 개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두 번째 침실, 그리고 2층 욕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침실, 그리고 여기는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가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에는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오른쪽에 마련되어 있는 두 번째 침실부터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 4개가 있는데요. 방들이 다 널찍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1층은 원목마루였는데 2층은 강마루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2층에도 층고가 아주 뛰어납니다. 그래서 답답함 없이 확 트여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채광창 잘 나와 있고, 그리고 1층 방 빼고는 다 시스템 에어컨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마련되어 있는 2층 욕실입니다. 자, 2층 욕실도 공간이 쾌적하게 잘 나왔어요. 정사각형의 구조고요. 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잘 나와 있고요. 환기창도 잘 나와 있습니다. 벽은 전체적으로 그레이 톤의 포세린 타일로 아주 심플한 공간을 연출하고 있고요. 그리고 옆에 마련되어 있는 세 번째 침실입니다. 방 3개가 다 널찍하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위에도 시스템 에어컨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공간에는 개방감이 좋고요. 시야감이 뻥 뚫려 있는 view가 이렇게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2층 거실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강화유리로 1층과 분리를 해 드렸고요. 자, 아주 예쁜 미니멀한 소파와 테이블 준비하시면 더욱 세련되게 연출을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쁜 조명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상단부에는 다 통픽스 창을 사용했습니다. 자, 저쪽 창문으로 보여지는 view가 아주 압권입니다. 액자view를 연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보여지는 1층의 공간 view도 아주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답답함을 최대한 줄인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층도 꽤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2층에 마련되어 있는 보일러실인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환기창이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1등급 보일러입니다. 자, 1, 2층 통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통합 보일러 사용했고요. 그리고 여유분에는 뭐 냉장고라든지 잘 쓰지 않는 물건 배치할 수 있는 수납 공간으로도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안방인데요. 안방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안방 공간도 두말할 것 없이 굉장히 넓은 공간으로 잘 만들어졌고요. 자, 현재 해당 세대의 방향은 남서향으로 앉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에는 전창을 사용을 했고요. 전창 밖으로 나가시면 테라스가 나오는 구조입니다. 자, 테라스로 한번 나가 볼게요. 밖으로 나왔습니다. 밖으로 나오시면 이렇게 바닥 타일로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 미끄럼이 방지되는 타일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외벽은 wide mono long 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또 하나의 장점은 위쪽으로는 포치 형식으로 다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더라도 지금 비를 맞지 않는 공간의 테라스를 잘 만들어 드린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보여지고 있는 전망까지 아주 괜찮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전한 울타리까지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자, 여기서 뭐 차 한잔이라든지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 식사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넓은 안방 공간 보시고 계시고요. 그리고 동남향 쪽으로도 넓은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방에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채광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쪽에 문이 하나가 있는데요. 슬라이딩 문으로 되어 있고요. 이 슬라이딩 중문을 경계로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 민트색에 가까운 붙박이장, 넓은 붙박이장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쪽에는 파우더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자, 공간이 넓으니까요, 추가적으로 하실 수 있는 공간들이 아주 많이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스템 행거라든지 액세서리장 추가적으로 넣으시면 완벽한 드레스룸으로 탈바꿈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쪽에도 채광창 잘 나와 있고요. 이 드레스룸 공간이 상당히 넓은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도 시스템 행거, 그리고 센터 부분에는 액세서리장 이렇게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공간은 이렇게 일체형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변기가 되어 있고요. 자, 파우더룸 또는 세면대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예쁜 대형 거울까지 되어 있고요. 밑으로는 간접 조명이 은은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자, 바닥은 그레이 포세린 타일, 벽면은 라임톤의 포세린 타일로 잘 마무리가 된 것 같고요. 자, 욕실 공간에는 샤워 부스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샤워 부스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샤워기, 그리고 좌측편으로는 반신욕이 가능한 욕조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의 피로라든지 스트레스를 이렇게 욕조에서 반신욕을 풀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쪽으로도 채광창과 환기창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주 쾌적하게 사용 가능한 욕실, 안방 욕실 공간이었습니다. 자, 오늘 보신 신현리 단독주택입니다. 오픈형 구조, 보시기 힘든 구조입니다. 칭찬할 만한 공간은요, 1층과 2층 공간, 실내 공간이 아주 넓게 잘 만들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1층 바닥 면적이 약 30평에 가까운 공간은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잘 놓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넓은 개방감이 돋보이는 오픈형 구조 단독주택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와 실입주금 전화 문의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이었고요. 또 다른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